왜 다들 그런 날 있잖아. 괜히 센치해지고 싶은 날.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의미 없이 걷고 싶고. 난 왜 태어났을까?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만 태어난 걸까? 가을 하늘은 높고 푸른데 내 마음은 바닥을 기어다니는 듯 무겁고 탁해. 나는 멈춰서서 그냥 바람에 흩날리는 낙엽처럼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고 있어. 이 우울한 기분에 빠지면 끝없이 가라앉는 것 같아. 어, 개미들이네. 비스켓인가? 맛있겠다. 배고프다. 배에서 난리 났네? 집이나 가자. 내가 걷는 이 길이 어디로 이어질지 사실 나조차도 몰라. 좋텐다, 시. 다만 이 길 위에선 나 혼자뿐이라는 것만 또렷해. 오, 예쁜데? 내 스타일. 왜 다들 그런 날 있잖아. 괜히 센치해지고 싶은 날.